게임용 PC가 꺼져도 방송용을 하는 컴퓨터는 그대로잖아요. 그, 그거는, 그, 컴퓨터, 그, 게임용 PC를 재부팅할 때도, 이거 방송용 컴퓨터는 아프리카가 안 튕겨야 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근데 같이 튕겨요. 아, 네. 반가워요. 일에는 <laughs> 기가흐르죠. 이는 어느 곳에든 존재합니다. 모르겠어요 저도 뭐가 원인인지 잘 모르겠는데 미션 중에는 안 먹기로 했어요 그 체력 올려주는 그거를 그래서 대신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뭐야 어, 사진을 다 찍어 놓을 거예요 사진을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아까 사원에 있었죠 사원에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 놓은 다음에 그렇게 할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 먹으러 올 거예요. 미션이 끝나고, 크 좋아. 찰칵 찰칵. 아 커피요. 음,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요. 정말. <laughs> hey, who are you? Who are you? Well, who is anyone? When we are all each other, part of a single great organism that never dies. 그렇지. 우리 모두는 죽으면은 유기체가 되지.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정말. 게임이 잘 흘러가면 한 번씩 튕긴다니까, 이게. 진짜 웃겨. 내가 편하게 방송하는 꼴을 못 보나 봐. 이 자식들이 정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You stop right now. 뭐야. 나 스님을 때리고 싶지 않았어. Yeah. 어, 싸움 잘하는데? 어? 싸움 잘해요. 군사야? 오야 진짜 싸움 잘하는데. 싸움 엄청 잘해요. 으아, 너는 어차피 쓸 일도 없지. 이세방지. 이세방지 해줄게 그냥 비군위로 만들어줄게. 그렇지. 하, 좋았어. 이것은 학살의 응고라고요 비구니로 만들어 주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됐네요. 이거를 먹었다가 죽는 거지 아까 거기다가 웃긴 거는 폐기를 해주고 저거를 먹으려고 나왔을 때도 튕겼었고요 그러니까 미션 중에는 절대 먹지 않겠어. 아 저거 정말 먹고 싶은데 아 정말 안타깝다 안타까워. 우와. 뭐야? 꼈어. 탈 타. 자. 차에 안 타지? 차에 안 타요. 하네. You got them? Oh, wait. Thank you so much. How can I say no? Hey, do you have any wishes close in the back? I don't think these robbers are going to make the right impression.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Yeah, sure. <목소리도> 가자, 가자, 가자. <또> 또해? <목소리도> 경찰, 경찰의 추적을 왜 따돌려? 경찰의 추적을 따는거 아까 봤는데 어렵지 않아요. 그렇지. 부딪히면 돼, 그냥. 군 제가 해봤던 그랬던 게임보다 경찰 따돌리는 게 가장 쉬운 게임인 것 같아요. Sister, 그렇지, 가 족을 돕는건 당연한 거지. <laughs> no, 지금 yeah, 체력 그거 no? 올려주는 거세개 위치 받았거든요. 음, 그 very... yeah. yeah. 저는 but 그런 거잘못 들어요. <laughs> 대미 대미 <laughs> 좋았어 어웨이션이 왜왜 션이 갑자기 웃을 <laughs> <옷을> 입었지? c o u r s e 아저저 촌스러운 목걸이는 뭐야? 저 옛날에 유승준 목걸이 같은 거. 어? 안녕하세요, 콩요치님. Oh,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So nice really 유리원님이 영어로 잘하는 거지. 저, 뭐야, 유승준 목소리가, 유주, 유승준 유 패션인데, 저거 완전 옛날에. 그쵸? 메싸이 할 때. <laughs> 아, 이거 패션이 완전 구이잖아 옷을 바꿔야겠어. 옷도 하나 살까? 돈도 엄청 많거든요? 돈도 엄청 많아, 나. 나돈 많아. 옷 하나 사야지. 여기도 있네, 옷가기가. 옷이 좀 괜찮은 거 있나? 고기상의어 제가 후드 집업을 좋아하는데 잠깐만 이거 좀 괜찮은데 저글러 바지가 마음에 안 들어 유바지 마음에 든다 유바지 빨간 바지 멋있어. <laughs> 어, 이 괜찮다. 파나나 모자. 아, 좋아. 아, 들어. 여기에서 웃도리만 벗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웃도리만 벗으면 돼. 웃도리를 벗고 오겠습니다. 집에 가서 웃도리를 벗고 올거요올 거예요. 몸빼바지라고, 이게? 이게 무슨 몸빼바지야. 완전 멋있는데. 아재 <laughs> 아니랄까봐 그런다고요 무슨 소리야. 아저씨라니. 나한테 아저씨라니. 정말 어울리지가 않는 말이야. 외국 나가서 운전하면 되게 힘들 것 같아. 좀 계속 헷갈려요, 이게. 옷을 뭐라어 그래? 집에 가서 좀 봐야겠어요 패션을 좀 보고 와야지 <웃음> <웃음> 무슨 소리야 잠깐 요게에서 이게 더 괜찮나? 노란색? 아니야 빨간색 괜찮아 상의를 그러고 아대안 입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선글라스를 끼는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팔찌에서 아유 멋있어. 크으. 아 멋있어. 뭔가 있어 보여. 어, 되게 멋있는데? 어, 멋있어. <laughs> 아, 멋있어. 싸움 잘할 것 같아. 완전 미소인 것 같아. 지금. 간다. 어, 그러면은 지금은 요거 해야겠네요. 워터 스트리트. 와 운전도 간만에. 깔끔한 운전이야. 아, 기가 막혀, 운전이. 옷을 사기 정말 잘한 것 같아. 미국이 어, 출발해졌어요. 옷을 샀더니 기분이 좋아졌어. 역시 기분전환 하는데 옷을 사야 돼. 제가 설마 경찰서? 안녕하세요 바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이 게임 재미없어 보였어요 처음에 재밌는데 gta4보다 훨씬 되게 쓰레기같이 했어요 예, 네, 잘 모르겠네요 단어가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내 이번에 내가 진짜 저 가요, 내가 진짜 둔다. 티코를 이길 수가 없었어. 아. 다시 가르쳐주세요 <laughs> 나잘 모르겠어 못말해 모르겠어 주술을 <laughs> 성장하는건 맞아요? <laughs> 이거봐 그냥 1등이야 차 바꾸면 아까 너무 무리렸어 차가 이거봐 엄청 여유롭잖아 맞죠? 차가 구렸다니까. 좋았어. 아, 여유롭잖아. 여유롭죠? 첫문이잖아요 <laughs> 속 도가 안 났어. 아까 진짜. 그리고 몸이 차가 몸이 안 좋았어. 나 부딪히는 게막 쭉쭉 날라가더라고 내가. 자, 좋았어. 메인 미션. 크, 이번에 좀 뭔데? 결혼 결혼식이야? 결혼식? 고속 결혼해? 결혼식 갑시다. 저는 살 빠졌으면 좋겠어요. 가자. 늘리는 게 쉽다고 아니에요. 그거 제가 아는데 살이 날. 빠, 그 마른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살이 되게 안찐대요 좋았어 결혼식 나 결혼식에 이렇게 입고 왔어 지금 <laughs> 아, 아니야? 턱시도를 받으러 온거야? Hey man, I'm stuck in traffic. I'll get there as soon as possible. 멋있는데? Don't worry, there's still time. Don't start without me. 멋있어. 역시 사람 정장을 입어야 돼. 아까 봤죠? 차 때문에 제가 실패했던 건지 아 아셨죠? 이제 저 믿으시라니까. 차 바꾸니까 바로 성공하잖아요. 빼고 싶고 막 그러는데. <laughs> 옆구리 살만. <laughs> 좋았어. 와, 차봐 아, 왜? 이노 I'm so happy you can make it. 좋았어. 내일부터 저랑 같이 운동을 시작하기로 했다고요. <laughs> 진짜로? 나 내일부터 운동해야 돼? So t h e y say. You know what? They're right. <laughs> if you say so. Uh, Uncle Paul. 아, Uncle Paul, Uncle Paul. Okay. Uh, it's nice to see someone who wants to be a good family man. Not. Not 안녕하세요, 어서 You look absolutely lovely, my dear. Thank you. Almost as lovely as your mother-in-law. <laughs> oh, and this is Chu. 이예정 선생님. Be... Be... Wait, wait. That's... I got a case. I forgot to bring it in. Do you mind grabbing in and making sure they know it's for him? I'm gonna make sure he gets inside, okay. Yeah, sure thing, Winston. You gotta enjoy your day, okay? Where do you parked? Ah, right through there. I'm going, I'm going. Just bring it into the kitchen. 뭐지? 뭐야? 아 나는 지금 이벤트 결혼식 보는 줄 알고 불 붙였는데 지금 아꼭 내가 불 붙이면은 이렇게 되더라 이러면 안 되지 불 붙이면은 싸움이 잘안 돼요 미리 밑바위 한 깔고 들어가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불을 붙이긴 붙였어요 아 이거 꼭 내가 싸... 불 붙이면은 이게 그 싸움이 일어나더라 근데 잠깐만, 어떻게 들어가? 뭐야? 어! 야, 잠깐만. 아, 왜? 아, 왜? 야, 내가 거기 안 올라가져서 일로 온 거야. 아, 뭐야? 쟤이안 가지던데? 잠깐만. 아, 저 창문! 창문, 창문을 아까 봤는데, 맞아. 아, 나 되게 멍청이네. 아이. 담배 불 붙인 거 생각하다가 지금 그걸 못 봤어요. 창문 열린 걸못 봤어. 아이. 죽었어, 너네. 숙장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기는 쳐들어왔겠지. 이게 정말 상도가 없는 거 아니야? 결혼식장에 쳐들어오는 거는 정말 GTA4에서도 그러더니 아무튼 얘네 양아치 같은 애들이에요. 오. 어. 뭐야. 야, 너네 조모원 아니야? 이 자식들이 종모원 주제에 가니. 진짜 한대도 안맞지 너네한테 그래플러 데리고와 그래플러 어? 저식 깔고 아우 건방지게 아우 이세방지킥을 맞아야겠어? 이 저식들이 가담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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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뭐야, 시내한수에서도 보면 정우성이 흰색 정장을 입고 가서 애들을 다 쓸어버리거든요? 마치 아, 그런 것 같아. 지금 되게 멋있었어. 어. 너네 씨, 나한테 총알을. 어. 뭐야, 숙여, 숙여. 소식 들이면 앞으로 나오는데? 어, 야, 어! 야, 나 죽는다! 어, 야! 어, 씨, 체력이 없어! 어, 죽을 뻔했어요! 크으. 영화에서요? 예, 약간 그런 느낌 나네요. 뭐야! 죽었어? 윈스. 아 정말. 페기. 왜? 그기 Out of here. Jeep. She d o e 윈스. 윈아 정말. 이거 정말 상도에서 벗어나는 거 아니야? 아무리 조직이라고 하지만 상업회라고 하지만 결혼식이 와서. 이, 이러는 거는 아니지. 다 죽었어. 너네는 케이트 링스텝을 쓰러뜨려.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어어, 어 야야야. 어, 어, 어. 잠깐만, 오이씨 일로 와. 나총 바꿀 거야. 다 죽었어, 너네는? 나총 바꿨어 다 죽는거야 어 이거 되게 무서운데? <laughs> 원래 죽는거는 총 맞아도 안죽어요 달콤한 인생 봤어요? 나한테 왜 그랬어요 <laughs> 어 엉클포 그래 여기에서 엉클포를 설레게 가지고 완전 내가 그걸 하는거지 어어, 윌리우네 아우, 사속도가 엄청난데? 좋아 어어 ㅅ 야 그렇지 야, 시켜 그렇지. 헤드샷이야. 이거 뭐 들면 죽어. 그렇지. 아, 이건 뭐 정말 기가 막히네요. 어? 야, 잠깐, 어디 쏜거야? 다 죽는 거지. 엄청 납니다. 어, 어서 쏘는 거야. 어서 쏘는 건지 모르겠네. 그렇지. 잠깐 이거 넘어간 다음에 슬로우 모션으로 해서 빵, 그렇지. 아 기가 막혔습니다. 엉클포을 어서 디 찾어. 핸드백, 핸드백은 뭐야? 핸드백으로 무기를 교체해야 한다고? 말도 안 돼. 한번 교체해 볼까요? 이걸로 때려? <laughs> 야 총을 써야지. 핸드백으로 지금 말이 돼? 아니야, 지금 이게 총알 있잖아요. 이거 얘네들이 떨군 거를 다 주술 수 있어. 주스면서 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다 교체를 해요. 이거 봐. 총을 바꾸는 거지. 크, 봤죠? 민간을 구하는 거. 내가 말했잖아. 나정의의사들 하니까. 엉클포 어디있어 이제 나올 거 같은데. 조심해야 돼, 지금. 언클포